힘 조절은 자신 없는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아키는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요. 방해하지 마세요.
이봐, 너 어딜 보는 거야?
어차피 이길 텐데.
모두 각오해라.
조용히 움직이죠.
자, 시작하자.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시작할까요? 제 실력을 모두 보여드리죠.
이번 공연은 괜찮은데? 오늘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시작이야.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거야. 내 춤은 남들과 다르다고.
어, 어.
내가 등장했으니 기뻐하라고.
샷!
위기 상황이야.
저질러도 돼? 맘껏 퍼부어도 돼? 어지럽혔다고 혼내기 없냐?
아...
뮤엘은 맹세합니다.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힘을 빼앗아. 그렇지.
전력을 좋아! 정의를 구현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충전 완료.
이번 공연은 괜찮은데? 응원할게. 꼭 이기라고.
핫!
이거야, 준비해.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거야. 달빛 아래 피어나는 내 춤에 취해봐.
이번 너 어딜 보는 거야? 핫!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거야.
이걸로
우린 승리할 거야.
위기 상황이야.
도와주세요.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내가 등장했으니 기뻐하라고.
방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제 도시에 필요하지 않아요.
이번 공연은 괜찮은데? 아름다운 것을 보여줄게. 물론 그 값은 비쌀 거야.
핫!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가 등장했으니 기뻐하라고.
방해하지 마세요.
이봐, 너 어딜 보는 거야?
내 춤은 남들과 다르다고.
순순히 인형들의 말을 들었어야죠.